1차전이야, 2차전이야. 이거 들어가네. 아, 미스. 빛만 안 들어가네. 좋아, 잘 들어간다. 잡고. 데미지가. 이것도 안 들어가네? 어딨어 얘? 괴성을 막 질러요. 넌 죽었어. 이거 먹어라. 연료 떨어졌어. <laughs>
インナー戦にシフト。
아, 젠장을 extend도 안 뜨네. 오버스키 오버클록이 와일드 다운 걸리고요. 네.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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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들어갔으면 끝났지. 꽝!
인정 못한다. 인정 못해. 낯이 안 통하다니 참신했다. <laughs> 사출당함. 철푸덕.
対話も戦闘もこれで終わりよ。
대화도 전투도 이걸로 끝이야.
ラオ。
라오.
できるのか、エルマ。
네가 할 수 있겠냐, 엘마.
俺の体のどこにデータデバイスがあ るのか、お前にわかるのか。
내 몸에 어디에 데이터 device가 있는지 네가 알 수 있겠어?
撃てよ。
쏴, 어서.
さあ、胸か頭か。
가슴이냐, 머리냐?
確率は半々だぜ。
확률은 절반이야.
人類の命運をお 前のその指に委ねる。
인류의 운명을 네 손에 맡기는 거야.
最 高じゃないか。
최고 아니야?
ああ、そうさ。
아, 그래.
最高の瞬間だぜ。
최고의 순간이야. 미쳤구만 이거. <laughs>
やめてください、エルマさん。
どきなさい、リン。
비켜린.
彼の BB を活動停止させ、内部に隠したデータデバイ スを取り出す。
그의 비비를 활동 정지시키고 내부에 숨겨둔 데이터 장치를 꺼낼 거야.
二人とももうや めてください。
두 사람 다 그만둬요.
同じブレードの仲間じゃないですか。
같은 블레이드잖아요. 낙가마들이네. 그래서 나는
お前。
한 대 패줘라 그냥. 치. <laughs>
あなたまで。
너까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エルマさん、私、ラオさんの気持ち わかるんです。
엘마씨, 저 라오씨의 마음 알 것 같아요.
私のお父さんとお母さんはずっと前に死んでしまった。
제 아버지랑 어머니도, 제 아버지랑 어머니는 더 예전에 죽어버렸어요.
でも、もし地球に置き去り にされて死んだ んだったら、きっと生き延びた人を憎むと思 う。
하지만 혹시 지구에 버려진 채로 죽었다면 분명 살아남은 사람을 미워할 거라 생각해요.
ラオさんと同 じことをしたと思う。
똑같은 짓을 했을 거라 생각해요.
醜いですよね。汚いですよね。
더럽지요.
でも、人間ってそんなもんなんです。
흉하지요. 하지만 인간은 원래 그래요.
もしかしたら、宇宙から消え去った方がいいのかもしれない。
어쩌면 우주에서 사라지는 게 나았을지도 몰라요.
でも、
하지만
リン。
リン。
아, 진짜 웃는다.
データデバイスだ。
린, 데이터 단말이다.
持っていけ。
가져가.
ラオさん。
君が言ったように、人間は醜くて汚い。
네가 말한 것처럼 인간은 추악하고 더러워.
だから、
그러니까
こうするべきなんだろう さ。
이렇게 해야 되는 거라고.
ラオ。
<laughs> 気が変わったのさ。
마음이 변했어.
気が変わった。
마음이 변했다고?
もともとは俺の個人的感情で始めた ことだ。
애당초 내 개인적 감정으로 시작한 짓이야.
気まぐれでやめたって不思議じゃな いだろ
멋대로 관두던 간에 이상한 것도 아니잖아?
ラオさん。
う。行けよ。
가라고.
セントラルライフには防衛機構もあったはずだ。
센트럴 라이프에는 방어기구도 있었을 거야.
奴らだってす ぐには破壊できまい。
녀석들도 바로는 파괴 못해.
急げば間に合うかもしれねえぜ。
서두르면 늦지 않을지도 몰라.
確かに時間を無駄にはできな い。
확실히 시간을 낭비할 순 없어.
リン、デバイスをここで解析できる。
예. 디바이스는 여기서 해석할 수 있어?
できないことはないですけど、NLA のコンピューターほどの性能がない ので、かなりの時間がかか ります。
못할 것도 없지만요. NLA의 컴퓨터만큼의 성능이 없으니까 꽤나 시간이 걸려요.
仕方がないわね。
어쩔 수 없네.
一度 NLA に戻りましょう。
일단 NLA에 돌아가자.
ラオさん、一緒に NLA に帰りましょう。
라오씨, 같이 돌아가요.
バカを。
헛소리 마.
こんなことをしておいて帰れるわけな いだろう。
이딴 짓을 해놓고 돌아갈 리가 없잖아.
そんなことありません。
그렇지 않아요.
みんなもきっと ラオさんと同じ気持ちな んです。
모두 분명 라오씨랑 같은 마음일 거예요.
だからちゃんと話せば分か ってくれると思います。
그러니까 제대로 얘기하면 이해해줄 거라고 생각해요.
だからって奴 らにどんな顔して会えばい い。
그렇다고 해도 녀석들한테 어떤 얼굴을 하고 만나라는 거야?
俺は 大罪人だぞ。
난 대죄인이야.
そう。あなたがしたことは決して許され ない。
그래, 네가 한 짓은 절대 용서받지 못해.
だからこそ、あなたは戻らなければならな い。
그러니까 당신은 돌아가지 않으면 안 돼.
エルマ、お前まで。
엘마, 너까지.
帰りましょう、ラオさん。
같이 돌아가요, 라오씨. 그나저나 이 씬만 희한하게 텍스처가 되게 거슬린다.
分かった。時間は貴重だ。
알았다. 하지만 시간은 귀중해.
先に行け。
먼저 가.
そうですけど、エルマさん。
그렇지만요.
ラオの言う通りよ。気持ちはわかるけど、私たちには 時間がない。
라오 말대로야. 마음은 이해하지만 우리들은 시간이 없어.
わかりました。
알겠어요.
ラオさん、救援を呼びますから、 ここを動 かないでください。
라오씨, 구원을 부를 테니까 여기를 움직이지 말아주세요.
あと、死なないでください。
그리고 죽지 말아주세요.
生きて NLA に戻ってください。
살아서 NLE에 돌아가주세요.
ああ、生きて必ず帰る。
아니, 좀 저퀄리티 텍스처를 쓴 것 같아가지고. <laughs> 살아서 반드시 돌아갈게.
だからもう行け。
그러니까 어서 가. 배경이나 이런 게 되게 거슬린다.
はい。
이렇게 하고, 뭐야, 타츠는 왜 그래?
タツのお弁当分けてあげるですもん。
타츠 도시락 나눠줄게요 뭐.
お前食べてちゃんと生きなきゃダメなん ですもん。
너 먹고 제대로 집에 안 가면 안 돼요 뭐.
リンさんの気持ち分かってあげなかったら許さないですもん。
린씨의 마음 이해해주지 못하면 용서 못해요 뭐. 슝. 야, 이거 더 비참해. <laughs> 타츠가 신경 써주다니. 굴욕이다. <laughs>
あいつ、死ぬな。
녀석들 죽지 말라고.
死ねないさ。
응, 죽을 수가 없잖아.
この体を失っても、新しい 体に意識は転 送される。
이 몸을 잃어도 새로운 몸에 의식은 전송될 텐데. 그쵸? 어차피 죽어도 못 죽는 거네, 생각해보니까.
シャメ、チェンシ。
샤메이, 첸시.
なあ、俺、
나 말이야.
まだお前らのとこに行けないら しいぜ。
아직 너희들 있는 곳에 못 갈 것 같아.
参ったな。
곤란하구나.
すまね
미안.
え。もうちっと、そっちで待っててくれ。
좀만 더 그쪽에서 기다려줘. 돌아갑시다. 아니, 이 바닥 텍스처가 되게 거슬리게 막 그 씬만, 원래는 이게 그렇게까지 저퀄은 아니거든요? 바닥 퀄리티가 아닌가? 저퀄인가? 여튼 바닥이 되게 거슬려. 이거 왜 이래? <laughs> 좀만 더 이 텍스처를 좀 고퀄로 하지. 중요한 씬인데. 중요한 씬 일어나는 지역인데. 좀만 좀 신경 써줬으면 좋았을 텐데. 한 이 정도 거리에서 보면은 괜찮아 보이나? 너무 확대해서 그런 건가, 이 지역을? 근데 그러니까 확대될 거라는 걸 알면은 원래는 이렇게 멀리서 보면은 그냥 별 위화감 없거든요? 근데 확대가 되잖아요? 확대가 되는 곳이면 좀 텍스처를 좋게 하지. 약간 아쉽다. 그러니까 이 공간만 좀 텍스처를 좋게 해주면 좋았을 텐데. 돌아갑시다. 아, 오늘 좀 더 하고 싶긴 한데 몰라요. 이게 퀘스트가 이 뒤에 어떻게 진행되려나? 바로 이어질 수 있으면 이어서 하고, 아니면은 다음에 끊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이 애매하다.
すごくない？
그러니까 저런 뭉개짐은 난 이해해준다고요. 저런 거. 전 로딩이 좀 느려가지고 뭉개진 거라든가 이런 건 이해하는데 이상하게 다른 데도 좀 확대하면 좀 거슬리긴 하네.
それでな。
근데 이런 거 좀 고퀄이고 막 고퀄이랄까? 좀 텍스처를 확실히 전부 다 보는 건 아니니까 모든 텍스처를 고퀄로 만드는 거는 좀 무리가 있어요.
そこにあるはずよ。
근데 이해를 하긴 하는데, 그래 너무 너무 뭉개졌어. 방금은 좀 심하게.
取り戻したか。
되찾아왔니?
ええ。
そうか。
응.
早速解析に回す。
待ってくださ い、バンダム司令。
그래, 바로 해석을 돌릴게.
ラオさんの救出を。
기다려주세요.
黒 金の大陸のグロースの本拠地にいます。
라오씨의 구출을.
本気で言 っているのか。
똥 대륙의 그로스의 본거지에 있어요.
あいつは裏切り者だぞ。
진심으로 말하는 거야?
お前らだって白磁の大陸ではめられた んだぞ。
녀석은 배신자잖아. 너희들은 백수의 대륙에서 당했잖아.
そんな奴を助ける のか。
그런 녀석을 구하라고?
そうですけど。
아, 그렇지만요.
バンダム、彼も被害者なの。
반담. 그 피해자야.
あなたも知っているんでしょう、ラオの。
당신도 알고 있잖아. 라오에 대해서.
地球諸反移民計画。
지구종 범이민 계획.
この計画が成立した時、ラオのような ケースは想定されていた。
이 계획이 성립됐을 때 라오 같은 케이스는 이미 상정돼 있었어.
現にラオだけじゃなく、 イリーナも弟を失った。
실제로 라오만이 아니라 이리나도 동생을 잃었지.
しかし、それでも人類を 存続させることを選 択した。
하지만 그래도 인류를 존속시킨다는 것을 선택했어.
だがイリーナは奴とは違う。
하지만 이리나는 녀석하고 달라.
人類存続のため、 今でもブレードとして任務を行っている。
인류 존속을 위해서 지금도 블레이드로서 임무를 계속하고 있어.
そう かしら。
なんだと。
그럴까?
クイーンさん言ってました。注意はいつも一人で 無茶して死地に飛び込んでいくって。
구이씨 말했어요. 주인은 언제나 혼자서 무리해서
まるで死にたがっているようだって。
적진에 뛰어들어간다고. 마치 죽고 싶어하는 사람처럼 말이에요.
表現方法が違うだけで 気持ちはみんな同じなのよ。
표현 방법이 다른 것뿐이고 마음은 모두 똑같아.
もちろん、ラオのしたことは 許されることではないけれど。
물론 라오가 한 일은 용서받을 일은 아니지만.
わかった。すぐに手配す
알았다. 바로 준비할게.
バンダム司令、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근데 어차피 살리면 되잖아.
る。 礼を言われるようなことじゃない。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감사의
この手でぶん殴りたくなっただけだ。
별로 감사 소리 들을 것도 아니야.
解析にはしばらく時 間がかかる。
내가 패고 싶어서 그런 거야 라고. <laughs> 내 손으로.
一旦ブレイドホームに戻りましょう。
해석까지 시간이 걸리니까 일단 돌아갑시다. 여튼 그런 불합리한 경우가 많고 전부 다 힘들어한다라고. 그러니까 이해해달라라고 하는데
経験が力になる。この星でもそれは変わらないわね。
そう、それでな。
すごくない？
응? 아, 새 돌을 사고 싶긴 한데 50제 돌이, 아, 나왔다. <gasps> 가격 생긴 건 똑같진 않네? 약간 다르네요. 이게 원래 헤비돌이었는데, 와, 간지가 나긴 하는데 가격이 자릿수가 틀려. 머리랑 좀 다르다, 생긴 게. 돈이 그냥. 와, 되게 이쁘다. 이거 타고 싶다. 토끼도 약간 다르네. 귀가 좀 달라졌네. 기본적으로 생긴 건 비스무리한데 약간씩 다른데.
1, 2, 3, 4.
와, 등에 캐논 봐. 439만 이거 어떻게 벌어? 아니, 그럴 거면은 퀘스트는 돈을 주던가. <laughs> 퀘스트는 돈을 좀 많이 주던가. 퀘스트 돈 쫌생이처럼 주면서 돈 많이 주는 퀘스트를 주던가. 퀘스트 봐봐요, 이거 퀘스트. 퀘스트 돈 막, 지금 많이 주네? <laughs> 태클 걸기도 애매하게 또 많이 주네. 35,000원짜리 막 있고 그러네. 뭐야, 갑자기 이래. <laughs> 왜 갑자기 별 4개짜리 퀘스트가 막 25,000 주고 막 이러는 거야. 이전엔 별로 안 줬잖아. 5,000원짜리 막 이랬잖아. 이걸 언제, 이 싸구려 퀘스트 막 1,000원, 2,000원 막 이런 거 주더니? 또 갑자기 달라지긴 하네요. 그리고 자동 수입도 있긴 하거든요. 어? 퀘스트나 바로 할 수 있네? 저기 다음 퀘스트 바로 진행되네요. 바로 해버릴까? 거참. 바로 안 되면은 다음에 하려고 했더니 바로 하자. 거의 이제 끝자락인 것 같아요, 스토리가. 12장. 진행도 조건, 돌플라이트 커스텀 소지. 이건 뭐, 이걸 안 한 사람도 있어, 이 타이밍에. 12장, 센트럴 라이프.
용감한 NLA 시민 여러분, 모리스 쇼슨 행정장관입니다. 저는 오늘 이날을 맞이하게 된 걸 기쁘게 생각합니다. 그건 우리가 기다리고 있던 보고를 드디어 여러분에게 전해드릴 날이 왔기 때문입니다. 블레이드 총 인원의 헌신에 의해서 의한 프론티어넷의 확충에 의해서 드디어 여러분의 몸이 보존되어 있는 센트럴 라이프의 위치가 <laughs> 특정되었습니다. 물론 적대한 이성인 종족과의 교전장 상태는 계속돼 있어서 방심할 상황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들이 가야 할 땅이 판명된 겁니다. 앞으로 조금만 더 있으면 우리들 인류는 원래 육체를 되찾고 이 행성에 살아가는 생명의 일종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날까지 여러분의 더더욱 협력을 기대하겠습니다. 이걸로 스토리가 끝일까 아니면 더 있을까? 그것도 참. 근데 이렇게 끝맺어버리면 또 애매하긴 한데요. 뭔가 막 의문점이 되게 많은데 이 한 장에 안 끝나겠지?
モーリス行政長官の言った通りだ。
모리스 행정장관이 말한 대로야.
こと は一刻を争う。細かいことは言わん。
지금 매우 시급한 상태다.
任務はセントラルライフの確保 および予備シ ステムへの切り替え。
자세한 건 말하지 않겠어. 임무는 센트럴 라이프의 확보, 또한 예비 시스템의 전환.
場 所は解析中だが2時間以内に 終わる。
장소는 해석 중이지만 2시간 이내에 끝난다.
判明 次第出撃だ。 全ブレイドの参加を希望する。
판명되면 바로 출격이다. 전 블레이드 참가를 희망한다.
過酷な任務だがみんな頼む。
가혹한 임무지만 모두 부탁한다.
以上だ。
이상. <laughs> 일할 생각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헐, 오늘은 그냥 진수성찬이네.
リンスペシャル完成です。
린 스페셜입니다.
いっぱいありますから、どんどん食べてください ね。
한가득 있으니까 많이 드세요.
タツもお手伝いしたんですもん。
타츠도 도와줬어요 뭐.
うわあ、おいしそう。
いい匂いがするな。
진수성찬이네요. 좋은 냄새가 나는걸.
ウィン、食いすぎるなよ。
부인 너무 먹지 말라고.
中尉に言われたくないっすよ。
중이가 하지 마세요 그런 말.
これぞ故事に言う同じ釜の飯を食うですね。
이거야말로 고서에 적혀있는 같은 가마솥 밥을 먹는다라는 거군요.
何かと思って来てみたら、これから戦いなんだぞ。
그래서
だから ですよ。
뭐하고 있나 했더니 이제부터 싸우러 가는 거야.
腹が 減って はって言うじゃないですか。
セントラルライフの稼働時間はあとわずか。
그러니까
ゼロになったら何もかも 終わりだ。
먹는 거야 하니까 센트럴라이프 가동시간 얼마 안 남았어.
それ に敵はすで にセントラ ルライフに入ってるかもしれ ないんだぞ。
제로가 되면 뭐든지 끝이야. 그리고 적은 이미 센트럴라이프 갔을지도 모른다고.
分かってるのか？
모르는 거야?
この戦いに人類の存亡がかかってるんだ。
이게 왜 이래 갑자기? 이 싸움에 인류의 존망이 걸려있어.
何熱くなっているの、ダグ。
왜 갑자기 그러는 거야, 더그?
ナ ギ も言っていたでしょ。
나기도 말했잖아.
セントラルライフの座標解析 には2 時間かかる。
센트럴라이프의 좌표 해석까지는 2시간 걸려.
分 かってる。
알고 있어.
だからってこんな悠長に。
그렇다고 이렇게 여유롭게.
全く分かってないね。
なんだと？
그러니까 너 전혀 모르는구나.
お前だけじゃない。
너만이 아니야.
みんな焦ってるんだよ。
모두 지금
不安なんだよ。
급해져 있어.
だからここにいるんだ。
불안하다고.
そうだろ？
그러니까 여기 있는 거야.
俺は
그렇지.
リンはリンなりに みんなの不安を和らげようとしたのさ。
린은 린대로 모두의 불안을 편하게 해주려고 하는 거야.
リンさん困らせたらタツ怒 るですもん。
린씨 곤란하게 하면 저 화낼 거예요. 뒤에 전혀 불안해하지 않는 평상복으로 온 애가 있는데.
リ ン、すまん、当たっちまって。
하여튼 린 미안해.
イリーナの言う通りだ。
화내버려서.
俺は確かに焦って不安になっていた。
이리나 말대로야. 난 확실히 다급해져서 불안해져 있어.
許してくれるか。
용서해주겠니?
許しません。 きついココア10杯の刑です。
용서 못해요. 코코아 10잔은 사세요.
<laughs> あの店のだな。
그 가게 거?
オッケー、了解だ。
오케이. 평온. 동료와 지내는 지금을 즐긴다. 호쾌. 응? 요리에 손을 댄다. <laughs> 기다리지 않고 요리에 손을 댄다.
ちょっといきなり。
아니, 벌써 먹는 거예요?
お前ずるい ぞ。
それはタツのですもん。
<laughs> 너 너무해.
ダグさんもどうぞ。
치사하다.
ああ。
다 먹었네. 파이는 남겼네. <laughs>
食った食った。
お腹いっぱいだよ。
잘 먹었다.
タツ動けないですもん。
다츠 못 움직이겠어요.
リン、美味しかったわ。
이번에야말로 <laughs>
ありがとう。
初めて食ったが、バンダム 司令やイリーナがよく食べに来るのもわかるな。
푸아그라. 그냥 맛있어서 고마워. 처음으로 먹었는데 반담사령관이나 이리나가 자주 먹으러 온 것도 알 것 같구나.
うまかったよ、リン。
そんな面と向かって褒められたら照れちゃうじゃないですか。
그렇게 칭찬해주시면 부끄럽잖아요.
さて、俺はそろそろ戻る。
자, 그럼 나도 슬슬 돌아갈게.
料理ありがとな。
요리 고마워.
注意、僕らも。
あ、そうだな。リン、楽しかったよ。
린 즐거웠어.
リンちゃん、ありがとう。では私もこれで。 楽しいお祭りでした。
그럼 저도 이만. 즐거운 축제였습니다.
皆さん、頑張りましょう。
엘마, 좌표 해석이 끝났다. 팀 멤버와 함께 어서 와줘.
了解。
어딜까? 우리가 갔던 곳에 있을라나? 그것도 막 궁금하네.